안녕하십니까, 땜빵TV 땜티입니다. 예, Q20 mini가 제 손에 들어왔습니다. 예, 박스는 요런데요. 박스 크기가 생각보다 너무 작아서 좀 당황스러웠습니다. 박스 크기가 어느 정도로 작냐면요, 예, 351P 크기하고 비슷합니다.
351P.
박스 크기가 그렇다는 거야. 게임기 크기가 비슷하다는 게 아니고, 그게 351P 정도 크기의 박스인데, 예, 그 안에 담겨있는 게임기는 얼마나 작겠습니까? 예, 전면에 주소같이 보이는 스티커가 이렇게 붙어져 있어요. 이게 무슨 의미인지 잘 모르겠는데, 예, 독일이에요. 프랑크푸르트, 독일 프랑크푸르트. 예, 여기서 만든 건 아닌 것 같은데, 예, 모르겠습니다. 뭐 그런 스티커가 붙여 있고, 봅시다. 2.4인치 LCD, 멀티 시뮬레이터, 예, 여러가지 시뮬레이터를 지원하고요. 하고 multi language, 예, 여러가지 언어를 지원하는데 중요한 거는 한국어는 지원하지 않습니다.
쪽에는 Made in China.
예, 뒤쪽에는 게임기 설명이 되어 있네요. 중요한 거는 아날로그 패드는 없습니다. 십자키밖에 없어요. 십자키. 예, 뭐 다양하게 설명되어 있는데 이런 거는 게임기를 꺼내서 보도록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예, 원래 이렇게 봉인이 되어 있어요. 근데 제가 일단 살펴보기 위해서 뜯었습니다. 예, 봉인되어 있는 거 오랜만입니다. 예, 간단합니다. 뭐 이렇게 게임기가 들어있고, 뒤에 보니까 설명서 바로 나오네요. 예, 게임기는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예, 구성품 바로 보겠습니다. 구성품은 Type-C 잭, 오, Type-C입니다. Type-C 잭이 있고, 설명서, 예, 중국어, 영어 설명서 되어 있습니다. 뭐 이렇게 짧게 되어 있습니다. 예, 바로 다 보이죠? <laughs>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Q20 mini 배터리 용량은 자막으로 띄워놓도록 하겠습니다. 예, 요거 뭐 기본 구성이죠. 뭐 웬만한 게임기는 이제 구성이 그거 똑같은 것 같아요. 우와. 예, 요게 Q20 mini 되겠습니다. 일단 색깔은 봅시다. 얘하고 비슷한 것 같은데, 예, 색깔은 RG280V 색깔하고 비슷합니다. 예, 비슷하죠.
RG280V하고 거의 유사한 상판을 가지고 있습니다. 같은 데서 만드는지 모르겠어요. 느낌도 너무 비슷하잖아요. 그 RG280V하고 이렇게 같이 들고 다니면 세트로 보일 수도 있습니다. <laughs> Q90. Q90도 작은데 더 작습니다. Q90도 작은데 더 작습니다. 그 크기가 한 요 정도 1M 하고 크기, 와, 정말 작죠. <laughs> 말도 안 됩니다. 351하고는 정말 크기 차이가 많이 나고요. 같은 Powkiddy 제품인 RGB10 맥스, 맥스하고도 크기가 이렇게 많이 납니다. 10 맥스하고는 크기 차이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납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굉장히 작은 제품이라는 거죠. 얼마 전에 구매했던 게임 스테이션하고 이렇게 비교해보면, 게임 스테이션하고도 게임 스테이션이 굉장히 작았죠. 그만큼 <laughs> 작습니다. 엄청 작죠. 아, 요렇게 두 개 들고 다니면 정말 이쁠 것 같죠. 엄청 이쁠 것 같습니다. 클론 기기들이 작게 만드니까 더 예쁜 것 같아요. 크게 만든 클론 기기도 있죠. GPM280, GPM280하고 이렇게 보면, 아, 이건 오래 보면 안 됩니다. 퀄리티가 차이 나서. <laughs> GPM280하고도 이렇게 보입니다. G300X가 지금 곧 배송이 될 것 같은데 G300X까지 같이 놓고 보면요, 정말 예쁠 것 같지 않습니까? 골드 좋습니다. 나는 골드를 너무 사랑해요. 네, 외관을 봅시다. 외관은 아유, 일단 게임기 엄청 가볍습니다. 거의 무게가 느껴지지 않을 <laughs> 정도로 엄청 가볍네요. 그죠? 아, 그래도 얘가 더 가볍다. <laughs> 게임 스테이션이 조금 더 가볍네요. ABXY, 당연히 그런 배치로 돼 있고 위에 옵션 키가 두 개가 있습니다. 지금 보면 Q90하고 똑같죠? Select start도 있고 옵션 키 두 개 있었는데 Q90에서는 더하기 빼기가 이렇게 돼 있었죠. 옵션 키 두 개 있고 start select 있고요. 십자키 있습니다. RG 시리즈 거 똑같은 게 달려있어요. <laughs> 이거 왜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야, 십자키는 RG 시리즈에 달려있는 거, 그 351 시리즈, 하고, 달려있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350 시리즈하고도 똑같나? 아, 맞네요. 350 시리즈하고도 똑같네. RG 시리즈에 달려있는, 그 십자키가 달려있습니다. 뭐 좋지요, 뭐. 이거 감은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전면 요렇고, 위에는, LR, L2, R2는 없습니다. 그러고, 이어폰 포트 있고요. SD카드 슬롯 있고, 볼륨은 슬라이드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이렇게 돌리면 볼륨이 커져야 되는데 반대로 되어 있어요. 왼쪽으로 돌리면 볼륨이 커지는 거로 되어 있습니다. 충전은 Type-C로 충전을 합니다.
왼쪽 편은 없고요. 오른쪽 편에는 예, 전원 버튼이 있는데 예, 슬라이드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뒤쪽 면 아무것도 없고 밑에도 아무것도 없습니다. 예, 바로 화면 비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두 개가 같은 OS라서 한번 같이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일 처음에 배송될 때의 OS, 예, V90 지금 예, 세팅이 V90 요거죠. 예, 노란색 게임기 V90 세팅이 완전히 똑같아요. 지금 배송되는 거를 보면 세팅이 완전히 똑같습니다. 예, 완전히 똑같은 세팅으로 왔네요. 예, SD카드도 똑같은 회사 SD카드 <laughs> 그렇게 왔습니다. 화면을 좀 비교해보면 뭐 하여튼 요렇습니다. 확실히 게임기가 작죠. 화질은 예, 정말 쨍합니다. 괜찮죠. 안녕? <laughs> Hello there. <laughs> 이 안녕이 끝입니까? 만나서 반갑다는 말도 있는데 화면을 이렇게 비교할 수가 있습니다. 예, 요까지 합시다. <laughs> 안되겠다. 더 이상 못 누르겠다. 예, 화면은 예, 세 개가 거의 유사한데 색감이 조금 다르네요. 예, Q20이 노란 색감이 조금 더 있네요. 예, Q20이 노란 색감이 더 있습니다. 예, 화면 비교는 여기까지 하고 이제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파워 덕질 세팅 되겠습니다. 파워 덕질 세팅은 기본적으로 뭐 비디오하고 음악까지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아, 예, 제가 재밌게 봤던 하이스코어 걸 이렇게 예, 요거 예, 재밌습니다. 한번 보시면 좋아요. 볼륨 꽤 크게 됩니다. 여기 예, 오른쪽이 예, 스피커죠. 예, 이렇게 음악을 들을 수도 있습니다. 뭐 되긴 됩니다. <laughs> 화면도 훌륭하죠? 오, 훌륭하네.
제대로 플레이가 되는데요. 오, 죽이죠. 퍼펙트! 실화입니까? 이런 게임기로 했는데 퍼펙트입니다. <laughs> 예, 사양이 그렇게 높진 않아요. 중간중간 살짝살짝 느려집니다. 십자로도 예, 할 수 있습니다. 죽어라 임마. 그렇죠. 2승 끝났죠 이러면. 3D 게임 하기에는 조금 사양이 안 될 것 같습니다. 애초에 에뮬레이터 자체가 없는 것 같아요. 가고. 어이, 왜 잘하노 임마. 어이, 지겐데. 질 수 없다. 어이씨. 아, 졌다, 씨. 변태 영감. 예, 요렇게 하실 수, 색깔이 조금 더 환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요거 GPM280처럼 예, 조금 어두운 색깔이에요. GPM280은 확실히 좀 밝은 색깔이고, 골드도 같은 골드가 아니죠. 좀 칙칙한 골드. 이거 되네. 아, 좋아합니다. 저 세일러문 재밌어요. 그 특이한 게 이 게임은 이 캐릭터가 여자밖에 안 나옵니다. 여성 캐릭터밖에 안 나온다는 거 정말 특이하죠. 저는 비너스, 비너스 A, 아, 아, 때리지 마세요. 아이, 좀 작다. 근데 확실히 <laughs> 좀 작습니다. 따다다다단다단. 이게 또 와리가리 돼 있거든요. 와리가리 됩니다. 이 와리가리, 와리가리. 근데 스틱으로 해야지 더 잘 되는 것 같네요. 아이고, 야야, 너무 때린다, 야들아. 예, 지금 나오는 사람들이 전부 다 여성용 캐릭터, 적군까지 전부 다. 그렇죠. 너무 조금 딸린다, 근데.
아, 너무 때린다, 야. 에너지 줘. 초필살기! 원래는 안 쓰지만, 예, 요쯤에서 한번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요렇게. 아, 얘도 싫어. 세일러문. 아, 질문하셨던 것 같은데 철권3 되냐고. <laughs> 예, 철권3 해보겠습니다. 오, 잘 되는데. 어? 왜 노래가 안 나와? 음악이 안 나옵니다. 일부러 없앴나? 음악이 안 나오는데 뭐 정상적인 속도는 돌아가네요. 아, 아니면, 예, 뭐, 못 돌릴 것 같아요. 일부러 음악을 사라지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한 요 정도로 돌아갑니다. 돌아가기는. 예, 십자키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십자키가, 예, RG 시리즈에 들어가는 십자키라서, 예, 뭐 조작감이 나쁘지 않습니다. 응? 오, 거랑. 오. 네, 요렇게 철권3를 할 수 있습니다. 조금 끊어지죠, 이것도. 우와, 샹 나오네, 역시. 이상하게 시작네. 아, 느려진다, 느려진다. <laughs> 풀스는 물입니다. 예, 물이에요. 예, 사람 잘못 봤죠? 어디 가버렸노? 이 빨간 녀석이 뭐 좀 있어 보이긴 한데. 와차! 와차! 다 터져서 죽어요. 맞으면. 저 폭발하잖아. 폭발해서 죽습니다. 이 맞은 애들은 다 터져서 죽어요.
에너지 있는 게 무의미한 것 같습니다. 저럴 거면. 가자. 역시 예, 거의 똑같아요. 2는 1하고 달리는 것도 없고 1하고 거의 똑같습니다. 오, 스크류 파일 드라이브. 이건 다르네요. 해거 모습도 그렇고 완전히 똑같죠. 3에서는 장발인데. 오, 예. 저게 저 정도, 예, 사람을 들어서 찍으면 사망할 것 같습니까? <laughs> 똑같죠. 완전히 액션 똑같습니다. 그 파이널 파이터 2는 예, 흥행을 좀 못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너무 똑같아서. 아무리 대작 게임이더라도 완전 똑같으면 누가 생각합니까? 뭔가 좀 단순 반복된다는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뭐 이게 재미없다고 느껴지는 건지. 파이널 파이트 1 나왔을 때만 해도 예, 이게 좀 신선했는데 그래픽도 도로 좀 떨어진 것 같아요. 2에서. 난이도도 뭐 거의 비슷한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기존에 많이 했던 사람들 같은 경우는 이래버리면 난이도가 쉬워졌다고 생각이 될 수가 있죠. 충분히. 방송 아니면 욕까지 안 할 것 같습니다. 대장 얼굴은 보고 싶은데. 아, 이거 대장 같죠? 대장이다. 오케이, 오케이. 파이널 파이트 2 대장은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이까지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어이구. 대장이 나약합니다. 아, 너무 쉽잖아 이거. <laughs> 너무 쉬워요. 마무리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예, 게임을 해보니까 예, 생각보다는 뭐 잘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 가격 대비. 일단 모양에는 속지 마시고요. Powkiddy 시리즈 중에 V90, Q90, 예, 요 시리즈 있으신 분들은 그냥 폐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왜 똑같은 게임기예요. 내부가 완전히 똑같습니다. 똑같기 때문에 굳이 이걸 또 구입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외관으로 봐도 차이 납니다. 그렇다는 건 300X하고도 지금 예, RG300X하고도 차이가 날 겁니다. 저렴한 게임기를 좋아하시는 분들, 예, 가성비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 구매 괜찮을 것 같고요. 예, 퀄리티를 생각하시는 것 같으면 예, 구매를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280V 하고 이렇게 같이 들고 다니면 세트 같아요. RG300X가 오면 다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마치겠습니다. 이상 땜빵TV 땜티였습니다. 안녕. 스트라이크. 이거 야는 뭐 100분 안 하네요. 오케이. 야, 끝났습니다, 이거는.